네, 어, 오늘 여러분들과 최종 실전 오늘 첫 번째 수업이 되겠습니다. 어, 대부분 학생들이 사이버로 듣기 때문에 또 처음 듣는 분이 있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오늘 여러분과 함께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아, 우선 최종 실전은 횟수를 세봤더니 총 십사 회 예정되어 있고요. 어, 이제 앞으로 여러분이 십사 회만 하면 한 주 지나면 시험을 보는 거죠. 이제 오늘 일 회, 내일 이 회 하면 금세 이제 십사 주가 됩니다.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여러분의 실력을 다 시험지에 에, 이렇게 어떻게 보면 보여줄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고요. 제가 알기로는 티오가 다음 주에 나오나요? 아마 그렇게 나오는 걸로 아는데 여러분이 그러고, 그러고 나시면 또 굉장히 또 갈등이 많이 생깁니다. 지원 지역에 따라. 그렇지만 여러분이 남은 시간 동안에 열심히 잘 하실 거라고 믿고요. 어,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임용시험 일자에 따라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어, 임용시험이 뭐 십일월 이십육일로 제가 알고 있는데 뭐 뒤로 약간 미뤄진다든지 이렇게 되면 그, 어, 수업은 기본적으로 시험 보기 바로 직전 전주 일요일까지 하기 때문에 그렇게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첨삭을 희망하시는 학생분은 네이버 제 요 아이디로 보내시면 되고요. 예, 그 세대에 따라 이게 다르더라고요. 예, 저희 때는 한메일을 많이 써, 쓰다가 여러분 세대 때는 네이버를 쓰다가 요즘 중고등학생들한테 네이버 얘기하면 가만히 있더라고요. 구글을 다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시대가 다 시대에 따라 이 메, 그 메일 주소를 쓰는 거 보면 연령대를 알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다음으로 보내셔도 되는데 이 네이버로 이렇게 주로 거의 네이버로 와요. 예, 열한 분 빼고는 예, 거의 다 그냥 네이버로 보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네이버만 써놨는데 본인은 한 메일을 쓰고 싶다 그러면 그냥 다음으로 보내셔도 되겠습니다. 꼭 말씀드리는 내용인데 제가 표현을 잘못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메일 하나당 일 회씩만 보내주세요. 메일 한, 한 메일에, 한 메일에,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다음이 아니고 하나의 메일에 두 개를 보내시거나 네 개를 보내시거나 이러는데 그러면 이게 그분만 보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일단 클릭을 하면은 클릭했다고 지워지잖아요. 볼드한 게. 그럼 제가 건너뛴다고요. 하나를 보내고. 그래서 자꾸 메일마다 하나씩만 보내달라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한 해만 보내주시고요. 물론 어떤 분은 보면 문제를 뭐 네 문제만 풀어서 내, 내시는 분도 있고 한데 그건 자기 자유예요. 예, 본인은 뭐 다 풀지 않겠다. 세 문제만 풀겠다. 그럼 세 문제만 풀어서 내시면 되는데 제가 드릴 말씀은 한, 하나의 메일당 일, 일 회씩만 보내달라. 예, 그러니까 구분해서 보내달라는 말씀이에요. 그 메일을 두 번 볼 수는 없거든요. 기억, 기억을 제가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또한 저장 파일은 식별 가능하도록 저장해서 보내달라는 말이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이 그 시험 문제를 다운받으면 그 file name이 있잖아요. 파일 이름을 그대로 해서 보내시면 모든 분이 똑같이 보내면 제가 구분이 안 되잖아요. 이게 누구 건지. 그러면 과거에 잘못 가는 경우도 있었어요. 이게 제가 저장 누르고 배, 어떻게 보내는데 이 저장이 약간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약간 delay가 돼가지고 저는 최신 저장된 걸 보냈는데 그분은 다른 사람께 왔어요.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본인만 알 수 있는, 아니면 본인 아이디하고 연계되는, 예를 들어서 어 본인 아치, 어 본인 메일의 그 이름이 대관령 배추다. 그러면 저장 파일에다 대관령 배추 이렇게 좀 적어주면 제가 혼동이 없잖아요. 보낼 때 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혹시 여러분이 그, 예, 시간이 되, 되시면 평창에, 평창에 가시면 안반데기라고 있습니다. 안반데기 가시면 대한민국 배추가 거기서 거기 다, 더 나, 다 나온다고 뻥을 치는데 어쨌든 배추를 보고 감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혹시나 꼭 가실 일이 있으면 안반데기로 해서 한번, 예, 이렇게 대관령을 해서 지나가시면 되게 좋은데 괜히 미안합니다. 쓸데없는 얘기해서. 어쨌든 그렇습니다. 갑자기 배추 얘기가 나와서. 배추하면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반투막, 전투막의 원리에 따라서 양념에 저장에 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부탁인데 문제를 주변 사람들한테 mailing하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제가 그 여러분들한테 이게 메일을 이렇게 한글 파일로 보내면 여, 여기서 원래 반대를 했어요. 학, 학원에서. 저보고 너무 순진하다는 거예요. 그걸 한글 파일로 보내주면 여기 있는 분 다 mailing 한다는 거예요. 제가 우리 학생들 안 그런다. 네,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첨삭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걸 학생이 만약에 메일 그 한글 파일로 보내주지, 만약 보내지 않으면 출력해서 써서 스캔을 떠서 저한테 보내면 저는 또 어떻게 합니까? 출력해서, 왜냐하면 써, 써줘야 되니까 또 스캔, 이러면 이게 일이 안 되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또 이렇게 잘못 이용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걸 막 또 뭐 보내고, 어, 그, 그대로 보낸다. 전달, 뭐 이렇게 그러지 마시고, 예, 제발, 예, 그렇게 안 한, 그게 본인 보면 나중에 자기 점수 내려가는 거예요. 네. 지역은 그 친구하고는 지역은 다르지만 결국은 그 친구가 또 딴 사람한테 보내고, 그게 다 여러분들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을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들은 여러분이 카페를 이용해서 질문하시고 있으면 질문하시면 되고요. 다음에 카페가 있죠. 예, 저 카페 이름이 기억이 안 납니다. 어쨌든 카페가 있으니까 뭔데 카페 이름이. 어쨌든 그 카페를 여러분이 검색하셔서 이렇게, 이렇게 보내시면, 네, 혹시나 가입이 안 돼 있으신 분이 가입하시면, 제가 제일 후회되는 게 그 카페라는 걸 전혀 저는 몰라서 금년이 처음 했는데 처음부터 그걸 했으면 굉장히 서로 간에, 그죠? 예, 그게 딱 됐, 됐을 텐데 회원이 굉장히 많아서 서로 간에 이렇게 친목회도 하고 이랬을 텐데 너무 그런 게 안타깝더라고요. 어쨌든 그런 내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 아까 이름을 알려드리지 못했지만 그 카페에 가입하셔가지고 그 내용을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카페를 이용해서 질문하셔도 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이렇게 답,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첨삭을 보내시면, 예, 보통 한 금요일 날 보내시면 오래 걸립니다. 왜냐면 금요일 제가 토요일, 일요일은 첨삭을 할 여유가 없어서. 근데 이제 보통 보면 이제 이틀 이렇게 보내시고요. 예, 고로 이틀 안에 가는 것을 기본으로 해서 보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뭐 오늘은 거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일 번 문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수업에 중요한 건 일 번, 오 번, 구 번 이런 것들이 매우 매우 중요하죠. 그래서 일 번, 오 번, 구 번 이런 것들은 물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것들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들은 여러분이 쉽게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특히 유해물질 오늘 아마 나올 텐데 유해물질 같은 경우는 뭐 여러분이 답을 다 알 거라고 저는 믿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아서 뭐 중요하다는 말씀을 안 드리지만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어야 되는 문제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보시게 되면 특정한 아미노산에 관한 문제가 구 번인가요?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첫 번째 문제, 일 번 문제 이런 것들은 너무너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해당하는 단백질 명칭을 기입하시오라고 나와 있습니다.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에 붙어있는 단백질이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이 그들의 역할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단백질이다라는 것으로 쉽게 알 수 있죠. 활성화될수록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기능이 저해되고 반대로 억제되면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기능이 좋아진다고 알려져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뭘까 이거죠. 근데 이게 뭘까라는 궁금증이 있었는데 밑에 보면 나와 있죠. 지단백질 사이에 콜레스테롤 에스터와 중성지방 간의 상호 교환을 해준다는. 결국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브이엘디엘과의 교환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브이엘디엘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중성지방 쪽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콜레스테롤도 관련이 있지만 에이치디엘은 뭐죠? 콜레스테롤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중성지방도 관련이 있죠. 상호 간에 교환을 해준다라고 하는 거예요. 쉽게 말씀드리면 필요할 때 뭔가 이렇게 교환해주는, 한마디로 물물 교환을 하는 그런 기능을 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 있는 거죠. 예, 쉽게 말씀드리면 당근 마켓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이렇게 연결해 주는 거고, 그래서 상호 교환을 용이하게 해주는 혈장 단백질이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런 그 콜레스테롤 문제를 계속 출제하시는 분의 스타일을 보게 되면 엘씨에이티를 물어봤죠. 엘씨에이티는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꽉꽉 채우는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꽉꽉. 비극성을 안으로 꽉꽉 채워요. 그래서 한마디로 많이 가지고 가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물어볼 수 있는 거는 누가 뭐래도 요거에 관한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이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콜레스테롤 에스테르 전달 단백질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씨이티피다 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트랜스퍼 단백질이다, 전달 단백질이다, 콜레스테롤 에스테르 전달 단백질이다 라고 이름에 나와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지단백질 관련한 내용을 한번 살펴서 어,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포인트는 오늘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아포지단백질 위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한테 관련한 내용을 여러 차례 설명드렸고 설명드릴 때마다 포인트를 달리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그것은 각각의 내용이 틀리다는 것이 아니라 바라보는 관점이 다른 겁니다. 어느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 분명히 예, 관점이 그 내용이 달라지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아포지단백질, 바로 이 아포지단백질의 역할을 중심으로 해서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킬로미크론이라고 하고 유미, 아, 유미 미립, 뭐 이름이 워낙 여러 가지 많아, 많아가지고 여러분 개론서에 있는 이름대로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뭐 카일로마이크론 이렇게 쓰시는 분도 있, 있더라고요. 지단백질 중에서 가장 크다라고 나와 있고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밀도는 제일 떨어집니다. 음식의 지방이 분해돼서 마시는 것처럼 외인성이라는 것을 쉽게 문장에서 표현해주고 있는 내용이죠. 음식의 지방이 분해돼서 흡수되는 소장에서 합성이 됩니다. 음식물에 이것은 간에서 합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간에서 합성되면 뭡니까? 브이엘디엘입니다. 꼭 여러분이 알아야 됩니다. 음식의 지방이 분해돼서 흡수되는 소장에서 합성이 되며 음식물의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소장에서 필요한 장소로 이동시키는 역할을 해준다. 하지만 포인트는 뭐라고요? 중성지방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이 아시죠? 예. 중성지방 바로 밑에 나옵니다. 중성지방이 주성분이고 아포지단백 A, B, 사십팔, 씨, 이 등은 소량이지만 다양하게 함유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 중에서 씨이라고 하는 것이 어디서 올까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이 아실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아포지단백 A의 역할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더욱더 좋다라고 하는 겁니다. 관련한 문제가 나올 때는 문제는 점차 보다 더 난이도가 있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중성지방이 주성분이고 아포지단백 A, 비 사십팔, 씨 등은 소량이지만 다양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아포지단백 A, 비 사십팔은 킬로미크론 생성 시 만들어진다라고 나와 있어요. 보면 제가 이거 오늘 아포지단백질에 관해서 말씀드린다고 그랬잖아요. 고밀도 지단백질에서 오는 것이 아포지단백질 씨투. 근데 씨투라고까지 아실 필요 없습니다. 사실 아포지단백 C, 그 다음에 아포지단백 E 이렇게만 아셔도 충분히 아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아포지단백 C하고 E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요? 원래 갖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에이치디엘에서 옵니다. 그래서 에이치디엘이라고 하는 역할을 여러분이 알 수 있는 거죠. 아, 에이치디엘이 가지고 있는 역할이 그동안 내가 알고 있는 역할, 콜레스테롤을 분해해서 뭐 내보내는, 방출하는 역할뿐만 아니라 아포지단백질을, 네, 이런 킬로미크론, 브이엘디, 아니 뭐 우선 여기 킬로미크론이니까 킬로미크론한테 전달해주는 역할만 있다, 아, 전달해주는 역할도 있다라고 하는 걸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포지단백 A, 비 사십팔은 킬로미크론 생성 시 만들어지지만 아포지단백 C와 E는 고밀도 지단백질에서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아포지단백 씨투는 lipoprotein lipase, 지단백질 소화 효소를 활성화시키고 이는 지단백을 저밀도 지단백 수용체와 결합하도록 하는 역할을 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 말씀드린 것처럼 각각의 예, 아포지단백이 가지고 있는 역할까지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고밀도 지단백질에서 제공해주는 것이 아포지단백질 C, 또 정확히 아시고 싶으신 분은 씨투라고 하세요. C, 그 다음에 아포지단백 E가 있다. 아포지단백 씨투는 말씀드린 것처럼 지단백 소화 효소를 활성화하고, 아포지단백 E는 뭐라고요? 지단백을 저밀도 지단백질 수용체와 결합하도록 하는 역할을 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식의 각각의 역할을 아포지단백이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초저밀도 지단백질입니다. 브이엘디엘이죠. 브이엘디엘은 보시는 것처럼 간이라는 얘기가 바로 나오겠죠? 간에서 합성이 됐다라고 하는 것이 내인성이라고 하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아까, 아까는 뭐예요? 음식물이라고 그랬죠? 외인성입니다. 간에서 합성되고 라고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내인성이고 킬로미크론보다는 작으며 저밀도 지단백과 고밀도 지단백의 전구체로서 동맥경화에 영향을 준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저밀도 지단백과 고밀도 지단백의 전구체다. 바로 저밀도 지단백과 고밀도 지단백의 전구체로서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거죠. 동맥경화에 영향을 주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 뭐 일단 뒤에 내용이 나오니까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성지방이 오십 퍼센트로 주성분이다. 계속 말씀드렸습니다만 얘네들은 뭐라 했습니까? 킬로미크론도 그렇고 브이엘디엘도 그렇고 중성지방이 굉장히 많은 파트를 차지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지질과 콜레스테롤도 함유합니다. 내인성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으로 전환된 후 간에서 합성된다고 나와 있죠. 내인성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으로 전환된 후 아포단백질 비백과 결합해서 초기 브이엘디엘 입자를 형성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내인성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으로 전환된 후 아포단백질 비백과 결합해서 초기 브이엘디엘 입자를 형성한다 라는 것이 언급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또한 아포지단백 C는 지단백 생성 중에 포함이 된다라고 나와 있고요. 아포지단백 C는 지단백 생성 중에 포함된다고 하는데 얘는 어디서 온다는 거죠? 에이치디엘에서 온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 문장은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포지단백 G는 아, C와 E는 에이치디엘에서 온다. 지단백 생성 중에 포함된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내인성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으로 전환된 후 아포단백질 비백과 결합해서 초기 브이엘디엘 입자를 형성한다. 결국은 브이엘디엘이라고 하는 것이 어떠한 아포지단백질을 가지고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는 거죠.
처음에 무엇을 가지고 있다고요? 아포단백질, 아포지질단백질 비백과 결합한다. 그래서 초기 브이엘디엘을 형성한다. 그 다음에 성숙할 때는 무엇이 만들어지게 된다? 에이치디엘에서 아포지단백질 씨와 이와 가서 결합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살펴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보시는 오늘 제가 아포단백질 위주로 설명드린다고 말씀드린 내용이 거기에 있는 겁니다. 사용과 저장에 필요한 말초 조직을 전달한 후 크기가 작아지게 됩니다. 크기가 점점 작아져 무엇이 되는 거죠? 저밀도 지단백으로 전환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저밀도 지단백의 전구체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밀도 지단백으로 전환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브이엘디엘은 간에서 합성이 되며 중성지방이 빠져나감에 따라 무엇이 된다는 거죠? 점차 작아진다는 뜻입니다. 중성지방이 작아지면서 브이엘디엘, 그 다음에 중밀도 지단백질, I, 그죠? 아이디엘, 그 다음에 엘디엘이 됩니다. 결국 엘디엘이, 엘디엘의 그 모체가 되는 것이 바로 브이엘디엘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브이엘디엘에서 뭐라고요? 중성지방이 빠져나가는 것이 엘디엘이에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이런 식으로, 어, 발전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밀도 지단백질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엘디엘은 반지름이 약 이십에서 이십오 나노미터 정도 되고 가짝, 아, 가장 바깥쪽은 인지질 단분자층으로 되어 있으며 아포비 백이라는 단백질을 갖고 있다라는 것이 나와 있죠. 아까 문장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포 단백질 비백이라고 하는 것이 브이엘디엘 초창기부터 있었다고 분명히 써 있었죠. 그것이 그대로 옮겨온 겁니다. 예. 그것이 그대로 옮겨온 겁니다. 물론 이 아포 단백질이 상호 간에 어, 전이가 됩니다. 그래서 브이엘디엘에서 엘디엘로, 또 브이엘디엘에서 에이치디엘로 갔다가 에이치디엘에서 브이엘디엘로 가기도 합니다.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뭐냐면 아포단백질 비백이라고 하는 것은 브이엘디엘과 엘디엘의 서로 공통점이다. 아포지단백질 C하고 E는 뭐라고요? 브이엘디엘과 고밀도 지단백질 간의 공통점이다. 이런 걸 좀 알아달라는 거예요. 네? 그런 것도 공통점이다. 어쨌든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한테 브이엘디엘이라고 하는 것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아포단백질 비백이라는 것이 있었다. 그 아포단백질 비백이라는 것이 있었고 나중에 무엇이 붙었다는 거죠? 아포지단백질 씨투하고 이가 붙었어요. 이 씨투하고 이를 연결시켜주는 애가 누구라고? 에이치디엘이다. 아포단백질 비백과 연결되는 것은 바로 브이엘디엘과 엘디엘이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런 걸 여러분이 좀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아포비백이라는 단백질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과거에 아포비백 쓰라고 시험지 한번 나왔었죠. 중요하니까요. 근데 아직 시험에 안 낸 것은 무엇입니까? 아포지단백질 씨투하고 이는 안 냈죠. 이것이 바로 에이치디엘과 연관성이 있다는 것을 꼭 알아줘야 되고 아까 역할도 제가 분명히 설명드렸으니까 여러분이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 안쪽에는 콜레스테롤과 지방산을 갖고 있습니다. 당연한 얘기입니다.
엘디엘은 지방 분자를 몸 전체의 세포로 운반합니다. 하지만 아, 어쨌든 그 지방 분자에는 인지질, 콜레스테롤, triglyceride가 있지만 핵심은 뭐라고요? 콜레스테롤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아시죠? 그죠? 핵심은 콜레스테롤이에요. 엘디엘은 흡수한 세포의 리, 그죠? 리소점에서, 그죠? 리소점이라고 써 있는데 리소좀이라고도 예, 많이 얘기합니다. 그래서 저는 리소좀이라고 배웠는데 또 어떤 책에 리, 리소점이라고 점박이를 좋아하는 리소점 이렇게 써 있어서 그냥 여러분한테 그대로 썼습니다만 여러분 책에 어떻게 써 있는지, 그죠? 리소점 뭐 그리고 우리가 얘기해야 되겠죠. 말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명확지 않게 리소점 좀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되겠지만 이거 써야 되니까 그런 겁니다. 그럼 또 나중에 또 천천히 들어보고 이렇게 하죠. 그래서 전국민 청력 테스트도 하고 그러는 거죠. 어쨌든 보게 되면 리소좀에서 가수분해 됩니다. 그래서 지질, 주로 콜레스테롤을 방출합니다. 여기서 방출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밖으로 배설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몸 안으로 보내준다는 거예요. 세포 내라고 그랬잖아요. 세포, 세포에서. 말씀인 것처럼 주로 콜레스테롤을 방출한다. 콜레스테롤 방출한다는 뜻이 말씀드린 것처럼 뭐라고요? 다 퍼져시켜줍니다. 네. 그래서 왜냐하면 엘디엘에 지금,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뭐예요? 뭐예요? 엘디엘은 택시라니까요. 손님을 태워서 그 손님을 내려준다는 거예요. 손님을 내려주는 거예요. 주로 콜레스테롤 방출한다, 바깥으로 내보내는 것이 아니에요. 배설한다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몸 안에 이렇게 퍼지게 해준다는 거예요.